안녕하세요. 주식봉봉입니다. 3월 20일 월요일입니다. 신성델타 같은 경우에 저희들이 금요일날 매매를 끝내고 장 마감하고 시간에 매수 잔량이 쌓여서 시간외로 매수를 했습니다. 11,700원하고 11,640원에 사줬는 분들도 있고, 그래서 월요일날 아침에 <clears throat> 빠지면 더 살려고 했는데 아쉽게도 아침에 시가 갭이 떠버렸습니다. 그래서 아침에 시가 갭이 12,140원으로 시작해 가지고 시가에서 대응을 했습니다. 그래서 신성델타 같은 경우 제가 대응이 좀 어려워서 저는 그냥 뭐 시초가 부분에 그냥 다 매도를 했습니다. 매도를 했고, 보시면 그죠? 제 같은 경우 매도를 다 했고, 그래서 신성델타 같은 경우에는 <clears throat> 매매 마무리가 되었습니다. 그리고 저희들이 해지 종목으로 삼성스팩 6호, 삼성스팩 6호는 저희들이 3,365원에 목요일날 사가 있습니다. 일부분 사가 있고요. 오늘 아침에 <clears throat> 이렇게 걸어놨습니다. 이렇게 3,400원, 3,380원 이렇게 걸었는데 3,340원이 물량이 체결이 되었습니다. 그래서 삼성스팩은 내일도 사서 또 대응을 할 겁니다. 그래서 해지 종목으로 저희들이 삼성스팩 6호 하고 SCI 평가 정보, 그리고 아이티센 금관련주, 이렇게 세 개를 보고 있었는데 SCI 평가 정보는 일부러 안 했습니다. 이게 윗꼬리를 좀 많이 자주 달아 가지고 이거는 안 하고, 아이티센은 금관련주예요. 금관련주인데 시세 나왔는 게 없어요. 그리고 삼성스팩 6호는 해지 종목 시장이 안 빠져도 상승해도 올라가는 양차 종목입니다. 그래서 삼성스팩은 바닥이에요. 바닥. 여기가 보이시죠? 예, 3,300원 라인이 거의 바닥입니다. 그래서 저희들이 사가 있고 뭐 시세 주면 우리 팔겠죠. 월요일날 또 빠지면 또 계속 추매를 하고요. 그래서 뭐 이렇게 노리고 있고, 그래서 <clears throat> 삼성스팩은 우리가 진행 중이고, 그리고 장중에 그 오늘 보면 <clears throat> 케이씨에스 이 동종목 같은 경우에 저희들이 밑꼬리를 땄습니다. 밑꼬리 따서 <clears throat> 밑꼬리를 따서 10,700원과 상승 VI에 매도를 했습니다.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에는 매수가, 잠깐만요.
이거 같은 경우에 <clears throat> 매수를 저희들이 10,000원에 했습니다. 10,000원에. 보시면 10,000원에 9시, 제가 9시 27분에 10,000원에 매수를 겁니다. 그래서 분봉을 보시면 이 자리죠. 9시 30분 최저점이 9,990원인데, 예, 딱 그 27분에 올리고 3분 후에 급락이 나오면서 체결이 되었어요. 그래서 이제 매도를 10,700원, 예, 10,700원 하고 10,700원 하고 나머지는 뭐 상승 VI에 물량이 뭐 밑꼬리가 그냥 따져버려 갖고 아니면 계속 살라 했는데 좀 아쉽죠. 이래 되면 좀 아쉽습니다. 원하는 대로 못 샀는데 올라가 버리면. 그래서 17,000원에 팔고 10,700원에 팔고 상승 VI에 저거 했습니다. 다음 매도 마무리를 했습니다. 그래서 이거 보시면 매도, 그죠? 10,700원에 반매도하고 나머지는 VI 한 기다려본다. 그죠? 예, 반매도 완료. 자, 이렇게 해서 KCS도 이렇게 마무리가 되었습니다. 마무리가 되고, 그리고 아이티센, 예, 아이티센도 좀 아쉽습니다. 이걸 많이 모으려고 했는데 이게 투자 주의를 받았거든요. 예. 그래가지고 저는 오늘 조금 사고 내일 좀 공격적으로 살까 했더만 시간외로 떠버렸어요. 아쉽게도 이것도 최저점에 사긴 샀는데 <clears throat> 예, 이거 같은 경우 4,700원에 샀습니다. 4,700원에. 예, 아침에 4,700원 걸어놨는데 이제 체결됐어요. 그랬는데 시간외로 상승을 해갖고 어쩔 수 없이 저는 5,050원에 팔았습니다. 시간외로는 이게 매도가 안 나옵니다. 그래서 아이티센 좀 아쉽게 매매가 마무리되었습니다. 원래는 투자주의만 아니면 오늘 좀 공격적으로 사고 하려고 했는데 투자주의라서 내일 좀 공격적으로 살려고 했는데 종가에 올라가길래 종가 배팅을 좀 물량을 좀 실을까 하다가 좀 아쉽네요. 시간외로 떠버려 갖고 이렇게 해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. 그래서 앞으로 수익 나는 관심 종목은 죄송하게도 이제 앞으로 안 올리고 저희들이 매매했는 거, 제가 매매했는 내역을 최대한 뭐 올릴 수 있으면 올려드리고 이런 식으로 매매했는 종목들을 복귀하는 걸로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도 복귀를 한번 해보시고, 그래서 일단은 뭐 손실 나시는 분들은 제가 이벤트를 하고 있습니다. 손실 나고 어르신 분들 함께 10일 동안, 그죠? 약 2주입니다. 2주 동안 함께 매매하기로 이벤트 영상을 올렸습니다.
뭐 혹시 관심 있고 수익 잘 나는 분은 뭐 알아서 매매 잘 하시는 분은 상관없고요. 손실 나고 주식시장 어렵다 싶으면 저 댓글에 남겨놓으십시오. 참여 함께 무료 매매 같이 하는 거 참여하고 싶다고, 참여 원한다고 남겨놓으시면 됩니다. 아니면 저녁 9시에 제가 방송을 하니까 그때 방송에 오셔도 되고요. 그래서 영상이 유익하다 싶으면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.